어, 뭐야. 아, 잘 됐다. 뭐야, 여기가 어디야? 이름들, 여기가 어디죠? 일단 불을 이렇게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나갈게요.
어디서 나와? 비밀번호 빨리 말해.
음. 지금 막 수학도둑 있네요. 구, 구천팔백이십팔? 구천, 구천백이십팔.
일단 구천부터 아니다.
그럼 몇 자리 쓰죠?
세 자릿수. 힌트는 이다.
이.
아니, 힌트는 삼이다.
그런데 이런 건 뭐죠? 이런 종이.
종이? 종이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다.
어, 이런 수학도둑이.
그 책에 있는 수학 도둑의 번호를 생각해라.
수학도둑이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. 수학도둑 보이시죠? 지금 이렇게 있는데 구 점 이렇게 있거든요. 혹시 거꾸로 해볼까? 이백, 아니, 팔백이십일?
내가 삼이라고 얘기했잖아.
구 뺄게요. 팔백, 팔백이십구, 아니, 팔백이십일, 구 빼서.
아니다.
아이, 뭐야, 이거?
힌트는 삼이라고 몇 번을 말하니?
삼. 음. 어, 뭐야? 에이, 그냥 나갈게요.
어허, 맞는다.
어, 이렇게 맞는다고 합니다. 으, 소름. 아, 그냥 여기 같이 창문을 열게요.
내일 너 먹힐 건데. 거기로 나가면 화염에 죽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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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.
거기가 너 시작. 화염이 아, 참! 화염이 아니라 괴물이 지키고 있어. 저기 봐. 이름은 청탱구리야.
흥팅불이라니. <laughs>
하하하하. 이름은 웃긴데 힘은 너무 세다.
한번 열어볼게요. 얼마나 센지.
그러면 팔씨름을 해서 아니
아, 아, 예, 아.
빨리 열어.
지금 안 열리고 있는데 지금 깡패의 모습입니다. 왜 저를 가다는 거죠?
음, 넌 수학을 잘하나 잘하지 못하나 시험 삼아 해보게.
근데 저 삼,
못 풀면 내일 잡아먹힌다.
혹시 백이십삼? 아니면 삼백이십일?
백이십삼 아니고 삼백이십일 아니다.
아, 힌트 하나만 주세요.
삼
삼,
아니 세 번째.
세, 이렇게인가요? 하나, 둘, 셋, 이렇게.
아니.
음, 이렇게인가요? 하나, 둘, 셋.
진짜 마지막 힌트다.
하, 네.
큰 수.
큰 수, 구. 구백. 그냥 막 찍을게요.
아,
구백. 어, 어, 어! 아, 여러분들 실수로 떨어뜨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
여기까지만 알려주마. 구백.
구백.
구백 몇십 몇.
십짜리까지만 알려주세요.
구, 안 된다. 그러면 단 한 번의 기회다.
네, 그렇게 할게요.
안 된다.
그렇게 할게요.
안 돼.
그렇게 합니다.
그냥 내가 안 한다.
음, 에레, 그냥 탈출 안 할래.
내일 밥이 돼서 잘 죽어라.
그만 리얼타임은 밥으로 된다고 한다.